선생님 벌써 네 번째 EBR을 찾아주셨네요.
네, 제가 첫 번째랑 오늘이랑 조금 혹시 바뀐 거 발견하셨나요? 제가 EBR 첫 번째 나왔을 때랑 지금이랑 약 12kg 정도가 빠졌는데요. 실은 이 살을 뺀 것이 질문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제가 매일 제 고등학교 때 짝꿍하고 저녁이 되면 오늘 뭐 먹었니? 두 번째, 오늘 몇 걸음 걸었니? 세 번째, 오늘 있었던 제일 좋은 일은 뭐니? 이 세 가지 질문을 갖고 서로 카톡으로 질문을 나눴거든요. 오늘 EBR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비즈니스뿐만이 아니라 더 건강해지고 또 살을 빼는데도 사실은 질문이 중요하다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비즈니스에서 질문이 중요한 이유는 리더가 조직에 어떤 질문을 던지냐에 따라서 혁신의 방향, 조직 문화의 방향이 굉장히 많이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직 문화에 대한 연구를 말할 때 우리가 첫 번째로 떠올려야 될 사람이 MIT 경영대학원의 석좌 교수인 에드거샤인입니다. 이 샤인에 따르면 조직 내 소통에는 세 가지 방향이 있는데요. 하나는 위로 하는 소통, 또 하나는 부서 간의 수평적 소통, 또 하나는 아래로 하는 소통입니다. 자, 그럼 이 세 가지 소통 중에서 우리가 그 조직이 어떤 문화인지를 찾아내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한 가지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upward communication, 즉 직원들이 상사에게 어떤 식으로 소통하는지를 보면 그 조직의 문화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직원들이 상사에게 질문을 하거나 제안을 하거나 다른 의견을 제시하는 데 있어서 두려워하는지 아닌지 이걸 보면 그 조직의 문화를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조직 문화를 개선하고 싶다 이랬을 때 가장 중요한 소통은 무엇일까요? 해답은 downward communication입니다. 즉, 리더가 직원들에게 어떤 식으로 소통하는지를 바꿔야 되는 거죠. 상사가 부하 직원을 대하는 방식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telling, 즉 상사가 너 이렇게 해 라고 얘기하는 단언입니다. 두 번째는 ask, 상사가 직원들에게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즉 단언이냐 질문이냐인데, 우리가 그 기업들의 어떤 신년사나 어떤 연설문을 보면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우리의 경직된 조직 문화가 바뀌어야 된다. 상사에게도 no라고 답할 수 있는 조직 문화가 만들어져야 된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저는 CEO가 이런 얘기를 할 때 정말 쓸데없는 얘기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과연 그렇게 경직된 문화를 없애야 된다라고 얘기한다고 해서 조직 문화가 개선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리더가 겸손한 질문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겸손한 질문이란 내가 답을 다 갖고 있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부서가 후속 조치에 따른 골치 아픈 문제 때문에 여러 대안 사이에서 갈팡질팡할 때 겸손한 질문은 우리가 알아야 할 게 또 뭐가 있었지? 혹은 어떻게 해서 이 상황에 이르게 되었을까? 이렇게 묻는 것이죠. 그래서 telling은 무엇을 하라고 지시하는 것이라면 ask는 직원들과 리더가 관계를 맺기 위해서 겸손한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답을 알고 있다고 하는 질문은 굉장히 오만한 질문이 될 수 있고 새로운 정보나 통찰을 얻기가 힘듭니다. 왜 90평생을 조직 문화에 헌신한 학자가 말년에 쓴 책의 질문이 겸손한 질문일까? 이 점을 EBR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조직 문화는 서로가 조직의 성장을 위해서 도와주는 관계를 잘 형성하고 있느냐, 이것을 의미합니다. 협력을 하려면 서로 신뢰를 해야 되겠죠. 제가 어느 기업을 가봐도 벽에 신뢰라는 가치가 붙어있는 기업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신뢰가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신뢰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예측 가능성으로서의 신뢰입니다. 당신과 내가 한 몇 년 동안 같이 일했기 때문에 이제 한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면 상대방이 금방 알아차릴 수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하지만 조직 컨설턴트인 패트릭 랜시오니는 취약성 기반의 신뢰가 진짜 신뢰라고 얘기합니다. 취약성 기반의 신뢰? 좀 어색한 말의 조합 같은데요. 그게 뭘까요? 취약성 기반의 신뢰란 내가 예를 들어서 팀 내 회의에서 저 이거 잘 모르겠어요 저 질문이 있어요. 저 의견이 달라요. 이렇게 자신의 취약성을 드러내도 상대방이 내 뒤통수를 치지 않을 거라는 그 믿음을 의미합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심리적 안전감이라는 이런 용어와 비슷한 뜻입니다. 심리적 안전감이란 기본적으로 개인 간의 위험을 줄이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 즉, 조직 문화란 서로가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가, 조직과 개인이 상호 성장하도록 도울 수 있는가, 이렇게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EBR 시청자 여러분과 제가 함께 던져야 되는 질문은 이렇습니다. 우리 조직에서는 서로 상대방을 믿고 서로 도움을 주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느끼며 나 그리고 조직의 생존과 성장에 도움이 된다고 믿는가? 이 질문이 중요합니다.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제가 CEO와 함께 코칭을 할 때 꼭 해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미국의 테오도르 루스벨트 대통령의 말인데요. People don't care how much you know until they know how much you care입니다. 즉, 사람들은 제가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만 사람들은 제가 그 사람을, 즉 상대방을 얼마나 케어하고 위하는지를 아는 순간부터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바로 리더가 직원들을 케어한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이 겸손한 질문입니다. 의학 드라마로서 미드 중에 하나인 뉴 암스테르담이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여기에 주인공인 그 병원의 새로운 그 리더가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계속해서 반복하는 대사가 화제가 됐는데요. 바로 그 질문이 뭐냐면 How can I help? 제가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입니다. 이 리더는 병원의 청소부에서부터 간호사, 의사, 직원들에게 계속해서 리더인 자신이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를 겸손한 질문을 통해서 조직의 문화를 바꿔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겸손한 질문이 저희가 조직 문화에만 관련이 있을까요? 아마 이 겸손한 질문의 기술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쓰신다면 삶에서 많은 긍정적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입니다. 얼마 전에 제 신용카드의 만료 시점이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미처 쓰지 못한 마일리지가 꽤 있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이때 카드사 직원과 전화통화를 했는데요. 겸손한 질문을 시도해봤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크레디트 카드의 마일리지에 대해서 제가 더 잘 알까요? 저를 상담하고 있는 카드사 직원이 더 잘 알까요? 당연히 카드사 직원이 더 잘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제가 마일리지를 최대한 유리한 방향에서 사용하고 싶은데요. 제가 갖고 있는 선택지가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만약 상담하시고 있는 직원분께서 저라면 어떻게 했을지 혹시 조언해 주실 수 있겠어요? 놀랍게도 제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마법과 같은 조언을 줬습니다. 제가 쓰지 않고 갖고 있던 마일리지를 정확히 두 배처럼 현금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저한테 알려준 것입니다. 만약에 제가 거만하게 대화를 했다면, 그리고 겸손한 질문을 던지지 않았다면 그 직원은 저에게 그 조언을 안 해줬을 수 있습니다. 에드거샤인은 헬핑이라는 아주 좋은 책을 과거에 썼는데요. 이 책에 보면 그런 사례가 나옵니다. 독감에 걸린 친구가 소파에 누워 있다가 이 에드거샤인에게 일어나는 걸 도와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에드거샤인은 친구를 돕기 위해서 그의 팔을 잡았죠. 그랬더니 친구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게 됩니다. 아, 그쪽이 아니야. 왜냐하면 그 친구가 어깨에 타박상을 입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드거 샤인이 이 경험을 하고 나서 만약 내가 그때 친구에게 어떻게 도와줄까? 라고 물었다면 친구는 나에게 아프지 않은 팔을 내밀었을 것이고 더 잘 도와줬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도 겸손한 질문을 통해서 더 나은 도움을 상대방에게 제공할 수 있는 것이죠.
교수님, 오늘의 한 줄 리뷰는 뭔가요?
이번 EBR에서는 이게 질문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한 줄 리뷰를 질문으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답을 찾기 위해서 제대로 질문하고 있나요? 어떻게 제대로 질문하냐고요? 2편부터 보시면 나올 겁니다.
Caught up in my tea. Caught up in my tea. Don't care what you said to me, I'ma bite your feelings out. I miss you in the basement. But your brother was a good substitute for you.